삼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읍이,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제목은 이 정의, 예, 정의와 선. 거기 사 절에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그랬는데 이 정의와 선 오늘 제목입니다. 이 삼십사 장도 엘리후, 엘리후가 이 욥에게 계속해서 하는 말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이 절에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또 삼 절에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그래서 엘리후가 지금 지혜 있는 자들 또 지식 있는 자들에게 무엇이 선한가 또 정의가 무엇인가 우리끼리 한번 이 알아보자 하는 겁니다. 알아보자. 이 욥이 했던 말들이 과연 올바른 말, 말인지 또 그렇다면 무엇이 선한 것인지 우리끼리 한번 이야기해 보면서 이 정의와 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후의 말은 지혜 있고 또 지식 있는 그러한 자들과 함께 토론하고 함께 토의하고 또 대화해 보면서 그러면서 선한 것에 대해 또 의로운 것에 대해 한번 지금 알아보기를 또 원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이 정의 또 선에 대해서 아무리 사람들끼리 토론하고 이야기한다라고 해서 이 참된 의가 무엇인지 참된 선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알 수가 없어요. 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것이 의고, 또 선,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이 선인데, 사람들이 아무리 대화를 많이 하고 아무리 밤새 토론하고 밤새 또 토의하고 대화를 많이 한다 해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 하나님 앞에 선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 달라요. 이 사람이 볼 때에는 이게 올바른 것처럼 보이지만 저 사람이 볼 때에는 또 저게 올바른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뭐 정치하는 거 하나만 볼 때에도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각자가 올바르다, 각자가 볼 때에는 그것이 의예요. 이 사람이 볼 때는 이게 의고, 이 사람이 볼 때는 이게 의고, 그게 선이고, 그러니 그것이 의다라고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또 하나의 무리를 이루고 단체를 이루고 그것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것인데, 세상의 의와 선이 그와 같은 겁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기준과 가치관이 다 달라요. 그러니 그러한 사람들이 아무리 모여서 정말로 의가 무엇인지 백날 모여 뭐 이야기 나눠본다, 토론해본다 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올바른 그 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뭐 아무리 묵상하고 수행하고 도를 닦고 한다고 해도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올바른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만, 우리가 앞에서 하나님의 계시에 대해서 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께서 이것이 올바른 것이다 하고 알려주셔야지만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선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셔야지, 계시해 주셔야지만 이 사람은 그것을 깨닫고 알고 또 그대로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또 그 계시해 주신 것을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 주셔야, 그래야 우리는 의에 이를 수 있는 것이고 선에 이를 수 있는 겁니다. 계시, 성경, 성경 말씀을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 주셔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셔야, 그래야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의를 알고 선에 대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가 없이 사람들끼리 아무리 뭐 지혜 있는 자들, 지식 있는 자들 모여서 아무리 뭐 이야기해 본다 할지라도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 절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예. 이것은 지금 엘리후가 욥이 이처럼 말했다 하는 겁니다. 예. 엘리후가 지금 이렇게 욥이 말했다. 그러니 욥이 이렇게 말한 것이 정말로 올바른 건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지금 욥이 한 말을 이 오해하고 오해하고 정죄하는 겁니다. 이 욥, 욥이 말한 것은 우리가 앞에서 계속 살펴본 것처럼 내가 지금 죄 때문에 고난당하는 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도대체 무슨 이유로 이러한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지 내가 그것을 모르니 하나님께서 왜 고난 당하게 하시는가 그 이유를 내가 알고 싶다. 그게 욥의 이 지금까지 했던 말인 겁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아니에요. 나 아무 죄도 없는데 왜 고난당하게 하시는가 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지금 욥의 말과 욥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을 것인데 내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으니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이유를 내가 모르니 그러니 욥이 답답한 가운데 있는 것이지만, 하지만 그 답답한 가운데 있지만 욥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지금도 달게 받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고난을 원망하지 않고 욥은 다 받고 있는 거예요. 나의 가는 길 하나님만이 아신다. 왜 이 길을 가게 하시는지 나도 모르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길을 가게 하시는 모든 뜻이 있고 하나님께서 내 가는 길을 분명히 아신다. 나는 몰라도, 하나님의 뜻을 몰라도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욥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고난과 이 어려움 지금 다 받고 있는 겁니다. 달게 다 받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 뜻을 모르니, 그러니 그저 지금 답답한 그러한 가운데 있다는 것을 토로한 것뿐인데, 그런데 욥의 친구들뿐 아니라 지금 엘리후도 그러한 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욥이 그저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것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욥이 내가 의로운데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다. 나는 정당한데 하나님이 나를 거짓말쟁이로 몰아가시고 나는 허물이 없는데 화살로 상처를 입히셨다 하면서 원망하는 말처럼 이 엘리후는 듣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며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래서 이 엘리후가 욥을 이 물 마시는 것처럼 욥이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다. 이 사람이 뭐 물 마실 때 거리낌 없이 그저 뭐 벌컥벌컥 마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비방하는 것을 이 아무렇지도 않게 이 지금 비방하고 있다. 그러면서 또 욥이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서 예, 함께 다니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 다 무익하다. 쓸데없는 일이다. 하나님 섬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다 소용없는 일이다 하고 욥이 지금 말하며 행동하며 다니고 있다. 이 엘리후가 지금 이처럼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욥이 이와 같이 한 적이 없어요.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익하다 하고 말한 적도 없고 또 악한 자들과 이 한패가 되어서 함께 다닌 그러한 일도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런데 엘리후는 욥이 한 말들을 가지고 욥을 오해하면서 거기서 더 나아가서 너 이렇게 했을 거다 하고 추측하며 지금 욥을 정죄하는 겁니다. 이 욥을 지금 추측하면서 정죄하는 거예요. 너가 하는 말을 들으니 너가 분명히 이렇게 행동했을 거다. 너가 지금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들으니 너가 분명히 평소에 하나님 섬기는 거 아무 소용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뻔하고 너가 악한 자들과 함께 다니는 것이 뻔하다. 보지 않아도 뻔하다 하면서 이 욥의 행실을 지금 추측하면서 이와 같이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한번 안 좋게 보기 시작하면 다 안 좋아 보여요. 한번 미워하기 시작하면 뭐 평소에 모든 행실이 다 미워 보이고 한번 나쁘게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이 선하게 행동해도 그것조차도 나쁘게 보이고 다 안 좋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엘리후가 욥이 하는 말을 들었을 때 이 욥을 지금 정죄하고 있으니 욥의 모든 것이 다 안 좋아 보이고 다 악하게 보이고 다 죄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자기가 보지도 않은, 직접 본 일이 아닌 그런 일까지도 지금 가지고 혼자서 추측하면서 혼자서 판단하면서 이 욥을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보이는 것으로서 비방하고 정죄하는 것도 옳지 않은데 이 보지 않은 것을 가지고 추측하면서 나아가는 거, 그 참으로 이 되지 못한 겁니다. 이, 그거 되지 못한 거예요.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걸 보니 너 나를 미워하는구나, 그 추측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행동했다라고 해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 나를 정말로 미워하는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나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이 없는데도 뭐 잘못 이렇게 한번 행동한 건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내가 혼자서 추측하면서 저 사람 나 미워하는 것 같다. 저 사람 나 싫어하는 것 같다. 또 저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평소에 살아가는 것 같다. 내가 직접 보지도 않았으면서 넘겨짚으면서 그걸 가지고 판단하고 또 더 나아가 정죄하는 거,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전에 증거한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도 남을 정죄하는 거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것인데, 판단하는 거 옳지 않은 것인데, 보지도 않은 것을 가지고 나 혼자서 생각하고 혼자서 넘겨짚고 혼자서 추측하면서 판단한다, 또 미워한다, 정죄한다, 그거 참 옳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예, 판단하는 거 우리의 몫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 판단하는 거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사 장의 말씀처럼 입법자와 재판자는 한 분이시다. 예, 법을 정하시고 그 법대로 재판하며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데, 우리가 그 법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 우리가 재판장의 자리에 올라가는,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는 게 옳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인데, 그런 마음 들어올 때마다 다시금 우리 마음 다잡아야 됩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닌 줄 알고 저 사람의 행실과 말과 눈에 보이는 모습이 있지만 또 그 이면에 내가 알지 못하는 다른 모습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겉으로 보일 때에는 말도 좀 함부로 하고 겉으로 보일 때에는 행동도 옳지 않게 행동하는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지만, 하지만 내가 모르는 뒤에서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의를 행하며 선을 행하기를 기뻐하는 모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다른 사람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십일 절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엘리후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잘 알고 있어요. 두 가지, 하나님의 공의, 예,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악을 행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에 따라 갚으신다. 하나님의 공의예요. 하나님의 공의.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고, 또 십이 절 이하에는 이 하나님의 그 작정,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또 분명히 알고 있는 겁니다. 작정. 이 작정, 우리가 요리문답에 보면 작정은 두 가지인데 창조와 섭리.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섭리, 그 두 가지가 하나님의 작정이에요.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을 섭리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와 섭리 두 가지가 하나님의 작정인데, 여기 엘리후가 그 두 가지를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예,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예요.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이 모든 땅과 모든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시고 지으신 것이지 누가 만들어서 하나님께 맡긴 게 아니다. 예, 누가 다른 사람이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고, 십사 절과 십오 절은 하나님의 섭리, 예, 하나님의 섭리인 겁니다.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겁니다. 사람의 영과 목숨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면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해나가시는 일을 사람이 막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생겨나게 하시면 사람이 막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없애시면 또 사람이 막지 못해요. 사람의 목숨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는데 이 사람이 거부하며 그것을 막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작정, 특별히 두 가지 창조와 섭리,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엘리후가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고 분명히 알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걸 가지고 욥을 지금 정죄하는 겁니다. 엘리후가 지금 욥에게 이 하나님의 공의와 작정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신데 욥에게 분명히 불의가 있으니, 분명히 죄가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으셔서 지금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것이다.
너에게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분명히 죄가 있기 때문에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으셔서 너에게 지금 벌을 내리시는 것이다. 그 말을 하기 위한 것이고, 또 하나님의 작정, 창조와 섭리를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 것인데 아무 이유 없이 고난을 주셨겠느냐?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도 없이 너에게 고난을 주셨겠느냐? 분명히 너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것이다. 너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고난당하는 것이다. 그 말을 지금 하기 위해서 엘리후가 하나님의 공의와 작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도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있고 하나님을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욥, 욥의 그 장성한 믿음을 지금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 그저 자기 기준으로 눈에 보이는 것으로 또 보지 않은 것 추측하면서까지 판단하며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고 선한 길을 걸어가다 보면 그 믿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정죄받고 판단받고 미움받고 때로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도 또 이 비난받는 그러한 경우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하지만 우리가 욥기서를 통해서 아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자가 결국에는 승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의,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을 행하는 그러한 생활 우리가 잘 해나가면 비록 일시적으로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비난당하는 일이 있을 수 있지만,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며 칭찬을 받으며 승리하는 그러한 승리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정의롭고 선을 행하는 그러한 또 하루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하며 또 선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